Not interested로 갈게요. 지금 일단 갈게요. Not interested in beauty advice writing이냐 writing이냐 writing이에요. writing도 가로 열고요. For moms까지 가로 닫을게. 그러니까 엄마를 위한 미용에 쓰여진, 엄마를 위해서 쓰여진 그 미용의 조언에 관심이 없습니까? 이거야. 그래서 그 앞에는요, 지금 are 정도가 생략이 돼 있다고 보는 거야. Are you not interested 이게 된 거라고. Interested 알겠어요? Are you 적자, are you 적자. Are you가 생략이 돼 있어요. Are you? 당신은 없습니까? 엄마를 위해 조언해? Yeah. We understand. 오, 관심이 없으면요, 이해합니다. Here 여기에 you 여기에서 끊어주세요. 여기에서 여러분들은 will find 찾아낼 겁니다. 유용한 뷰티 팁들을요, 조언들을 찾아낼 거예요. Every teen 어떤 거? Every teen부터 가로 열고요. know까지 가닫자. 모든 10대들이 알아야 하는 그 유용한 미용 팁들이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will give 줄 겁니다. 너에게 팁들을 줄 거예요. you부터 가로 열고요. 네가 알 필요가 있는 그 팁들을 줄 겁니다. 자, question. I'm losing. 나는 잃어버리고 있어. 나의 자신감을. 자, 됐죠? because는요. 밑에 적으세요. 접속사. of에 동그라미 치면서 이건 전치사가 되겠지. 자, 주어 동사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지? 그럼 뭘 쓸 거야, 은조? 뭐 쓸 거야?
네?
뭐 쓸 거야? Because 쓸래? Because of 쓸래?
음,
응 하지 말고, 조야. 그렇지, 전치사로 가야지. 전치사. 이건 딱 한눈에 알 수 있어야 돼. 나의 greasy hair. 자, greasy가요, 기름이 많은 이란 표현이야. 기름이 많은. 기름이 많은 머리 때문에 나는 자신감을 잃어버리고 있어요. I wash it. 나는 씻어요. 나의 머리를요, 매일 씻어요. 그리고 때때로 하루에 두 번도 씻어요. 나의 기름기가 많, 나의 기름들은 grease 기름이요. Grease 기름. 기름은 never 결코 show up은요, 나타나다라는 뜻이에요. 나타나다. Go away 하면요, 사라지다라는 표현이에요. 사라져, 안 사라져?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가 되겠지. 결코 사라지지 않아요. And 그리고요, 이것은 더 나빠집니다가 되겠지. 그지? Worse로 갈게요. Get worse 더 나빠지다. Get better 더 좋아지다. Get worse 나빠지게 됩니다. What should I do? 내가 무엇을 해야 되죠? 너의 자, scalp 따라서 scalp. Scalp. 프 발음 들렸어? Scalp. 안 들렸어요? 자, 이게요, 뭐예요? 두피예요, 두피. 왜 웃냐? 너의 두피는 produce 제공합니다. 천연 기름을 제공해요. 이것은 좋은 것입니다. 이것은 좋은 것이에요. 자, because 쓸래? Because of 쓸래? 응조 뭐 쓸래?
Because 써야겠지, 이번에는요. 선생님 예전에 고등학교 때 저기 친구 이름 중에 하나가 응조라는 친구 있어요. 응조. 김응조였나? 근데 이놈이 담배 필 때 이상하게 펴갖고 막 우리가 놀렸던 기억이 있었어요. 내가 폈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자, because 내가 도와주기 때문에 너의 머리, 아, 이것은 도와줍니다. 너의 머리가 너의 머리를 도와주고, 그리고 너의 헤어를 도와줘. 그러니까 머리도 도와주고 헤어도 도와주는 거야. 됐지? 그러면 help가 선생님이 뭐라고 했어? 준사역 동사라 그랬지? 그럼 뒤에 동사의 형태, 그 동사의 형태의 목적 보어에서는 to부정사나 뭐 쓴다 그랬어요? 동사 원형 쓴다 그랬죠? to stay나 stay만 쓸 수 있는 거죠. 그죠? 자, 따라서 stay, keep, remain. 따라해. 그냥 소리로 해요. 따라서 stay, keep, remain. 이거 다음에 무조건 뭐 나온다 그랬어? 형용사 나온다 그랬죠? 그럼 healthy가 되겠죠. healthy. healthy. 건강하고 and 형용사 와야 돼. 건강하고 그리고 빛나도록 하집니다. shiny로 갈게요. shiny. 건강하도록 해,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다라고 하는 거야. stay를요. 상태를 유지하다야. 아직 다 안 끝나. 한 번만 더 다시 봐. 너의 두피는 제공합니다. 천연 기름을 제공해주고 이것은 그리고 좋아요. 왜냐하면 이것이 너의 머리와 머릿결을요, 건강한 상태 또는 빛나는 상태를 유지해주기 때문에 머리 기름은 좋은 거예요. 좋대요. 적당히 있으면 좋지. 내가 볼 땐 얘는 지금 떡 져서 문제인 건데, 그지 않냐? 근데 저기 해줘도 불행하게도 아, 나오네, 그지? 너무 야, 기름은 셀 수 있어, 셀 수 없어? 셀 수 없지. 너무 많은 much 기름은 됐죠? lead to 밑줄에서 lead to. Lead to는요, 초래하다라고 해석하는 거예요. 초래하다. 결과 어쩌고저쩌고 하지 말고 초래하다. 어떤 결과를 초래하다요. 초래합니다. lead to. 됐죠? You call greasy hair. 너가 greasy hair라고 부르는 것을인데 지금 which 쓸 거냐 what을 쓸 거냐는요, 뒤에 문장은 똑같아. 앞에 꾸며줄 수 있는 게 있냐 없냐를 봐야 되는데 지금 to를 꾸며줄 수는 없잖아요. 그럼 what은 안 되는 거야. which로 가야죠. 아니 아니 아니, which는 안 되는 거야. what으로 가야겠죠. 꾸며줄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clears throat> 너가 greasy hair라고 부르는 것을 초래합니다. Here 여기에 몇 개의 팁이 있습니다. 너 이 문제에 대해서 첫 번째, 자, 팁이 나오는 첫 번째, wash 씻어요. 너의 머리를 매일 씻어요. 뭐를 가지고? 샴푸를 가지고 씻어요. 만드는 샴푸야, 만들어진 샴푸야? 너의 기름진 머리를 위해 설계된 만들어진 샴푸를 쓰세요. 그러니까 designed가 되겠죠. <clears throat> 나는 recommend 추천합니다. 뭐뭐 하는 것을 추천하는 거죠. 그죠? 뭐뭐 할 것을 추천하는 거야. 그래서요, 보통은 to부정사 쓸 것처럼 보여요. 하지만 massaging이 되는 거야. Massaging을 추천합니다. 끊어주세요. 두피 마사지를 끊어주세요. 어떻게? 천천히. 뭐뭐 하는 동안에?
머리를 샴푸하는 동안에가 되겠지. 그죠? 그러면 샴푸를 쓰게 되면은 지금 while이 뭐기 때문에? 접속사기 때문에, 뭐기 때문에? 접속사기 때문에 주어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이 돼 있다라고 보는 거야. 그래서 샴핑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샴푸를 쓸래 샴핑을 쓸 거냐는 되게 하수적인 문제고 오히려 선생님은요 while에 동그라미 치고요 이렇게 적으세요. During. During을 쓸래 while 쓸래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 그럼 during은 전치사고 while은 뭐니까 접속사니까 결국은 명사를 쓸래 주어 동사 쓸래 대 주어 동사가 지금 눈으로 보이니 안 보이니? 보이잖아. 왜? 생략이 됐으니까. 알겠어요? 그러니까 생략이 됐으니까 니네들은 뭘 고른다는 얘기야? During을 고르는 그 실수를 범한다는 얘기지. 알겠어요? 이해됐어? 그러니까 여기 뭘 쓸 거야? Ing 쓴 거야. 알겠지? 두 번째, apply가요 바르다라는 표현요. 그 컨디셔너를 바르세요. Apply to가 되겠대. Apply to 안 나오나? To 나오네. To 나오네. Apply to예요. 바르세요. 컨디셔너를요. 뭐를 가진 컨디셔너? 아, 컨디셔너를요. 여기 to 나오죠? 뭐뭐에 바르세요? 오직 그 중간에 바르고 그리고 끝에 바르세요. 너의 머리에. Rather than 뭐뭐라기보다는 끝에 바르기보다는. 됐죠? 그래서 to the root, to the mid가 되는 거야. 뿌리에는 바른지고 머리 중간과 컨디셔너를 이렇게 바르세요. 그래서 apply to, apply to가 된 거예요. 바쁜데. 자, third 세 번째, 브러쉬 닦으세요. 너의 머리를요. 빗으세요. 이거 빗으가 되겠죠? 빗으세요. 너의 머리를. 짧게. And 그리고 often 너무 자주는 아니에요가 되겠죠. 그죠? 그러면 이 not의 위치야. 그럼 not을 어디다 붙일 거야? Too 앞에 붙이는 거예요. Not too often이 되는 거예요. Too not이 아니라. 끊어줄게요. When you brush, 네가 빗질을 할 때 피하세요. Contact 접촉하는 것을 with scalp 두피에 닿는 것을 피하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watch your diet. 조심하세요. 이때 watch는 보다가 아니라 조심하세요가 될 거. 조심하세요. 너의 식사를 조심하세요. 그래서는 신경 쓰다라고 해석이 되는데 그냥 조심하셔야 돼요. 너의 식사를 다이어트가 살 빼는 건 당연히 살 빼는 건 아니에요. Oily 그리고 기름지고 그리고 fatty 음식들은 기름지고 지방이 많은 음식들은 can make 만듭니다. 너의 skin과 scalp을요. 자, make가 역시 사역동사였죠? 그러면은 grease를 쓸래 greasy를 쓸래는데 형용사 쓰는 거예요. 형용사. Greasy가 될 거예요. 그렇죠. Greasy. Greasy 형용사예요. 하게 만들 겁니다. Good luck. 행운을 빌어요. 너의 머리에. Question 두 번째 question 볼게요. Hello. 안녕하세요. I'm. 선생님 이거 뭘 쓰였어? 17 year old라 그랬죠? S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빼기 빼기로 연결됐으면 무조건 단수 취급이에요. 나는 17살 소년이죠. 나의 와이프는요. 아, life구나. 와이프가 아니라. 미안하다. 깜짝 놀랐네. 17살짜리가 아내가 있어갖고. 나의 삶은 miserable. 불쌍해요.
왜냐하면 pimple 때문에. 누구 때문에? Pimple, 여드름 때문에. Please tell me, 나에게 말해주세요. What to treat, how to treat them. Pimple이 복수니까 them으로 갈 거야. 그러면 what은요, 무엇을 적으세요. 무엇을. How는 어떻게. 그러면 해석을 해봐, 이거는. 나에게 말씀해 주세요. 무엇을 다뤄야 할지, 어떻게 다뤄야 할지. 뭐가 되겠어? 어떻게가 되겠죠. 어떻게 다뤄야 할지를 또는 다루는 방법을. You get. 너는 얻었군요. 자, 따라하세요. Get. 형용사. Get 형용사랬죠? Upset가 되겠어. Upset. Upset가 맞을 겁니다. Upset예요. Upset. 선생님 믿어. Upset. Upset. Get upset. 여기다. Upset 맞아요. 너 화났군요. 끊어주세요. 네가 일어났을 때. 그리고 발견했어. 거대한 여드름을 너의 얼굴에서 발견하면 너 화나는군요. 여기 좋은 뉴스는 is 동사 표시해줄게요. 뭡니다? There are. 자, what을 쓸 거냐, that을 쓸 거냐 둘 다 올 수 있어요. 뒤에 문장을 또 볼 건데 there의 장소라고 적으세요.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구고요. are의 동사 표시, way의 주어 표시. 주어 동사 완벽하게 나왔어. 생략된 게 있어 없어? 없으면 that을 쓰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서 주어가 빠져있거나 목적어가 빠져있으면 뭘 쓸 거야? What을 쓸 거예요. 이해됐죠? 자, 여기 좋은 뉴스는 바로 that 이합니다. There was way. 방법들이 있다는 거죠. 어떤 방법? 막는 방법. To prevent가 앞에 있는 way 꾸며주겠죠? 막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다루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서 to prevent에 1번 치고요. treat에 2번 칠게요. 그렇기 때문에 1번, 2번 and에 걸리고 있기 때문에 to treat가 되는데 to는 생략이 돼 있죠. 막고 다루는 방법이 있어요. 여드름을. 첫 번째, it is important, 중요합니다. 끊어주세요. 따라서 it is 형용사. It is 형용사. 다음에 선생님 뭐 나온다 그랬어? 지수야. to부정사 형태로 나 진주어 가져와놨나 그랬지, 그지? to가 되는 거예요. 중요합니다. 씻는 것은 중요해. 너의 얼굴을 하루에 두 번. With warm water, 따뜻한 물로 해. 그리고 mild soap, 좀 부드러운 비누로다가 하세요. 비누로다가 씻는 것은 중요합니다. 만들어진 비누가 되겠죠? 누구를 위해서? 여드름을 가진 사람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비누를 가지고 따뜻한 물을 가지고 맨날 씻으세요. 그리고 부드럽게 gently하게 마사지 하세요. 자, 부드럽게죠? 그럼 ly가 되겠네요. 부드럽게 마사지 하세요. 너의 얼굴을. Circular motion, 원을 그리는 모션으로다가. 원의 모션으로다가. 두 번째, do not squeeze, 짜지 마세요. 너의 여드름을 짜지 마세요. Squeeze가 짜다라는 표현이야. Squeeze. 이거 많이 나오는 단어들, 좋은 단어들 많이 나오네요. 짜는 것은 주어 표시해주고 여드름들이었죠. 계속해서 them이 되는 거예요. 여드름들을 짜는 것은 can push, 밀어냅니다. 더러운 물질들을 밀어내요. Into, 어디로 밀어내는 거야? 어디로 밀어냈어? 피부 속으로. 더 많이, 더 멀리가 되겠죠? 그죠? 그러면 further가 되는 거예요. 더 멀리, 더욱이, further, 더욱이. Farther는 멀리, 거리상으로 멀리가 되는 거고요. Further는 더 많이가 되는 거예요.
두 개 틀리죠, 그죠? 더 많이 더러운 물질들을 피부 속으로 집어넣는 거야. They는 야, cause의 동사 표시해봐. 에이씨, cause S 붙었으니까 단수지 뭐 it이지 뭐 이런 문제를 냈대. 이것은 야기시킵니다. 더 많은 swelling을, 자, swell이 밑줄에 swell이 붓다야, 붓다. 붓다. 시옷이죠? 그리고 redness가 뭐니? Redness. 빨간 거. 그러니까는 붓고 빨간, 더 많이 빨갛게 야기시킵니다. 그리고 can damage, 손해를 입혀요. 너의 피부에 손상을 입힙니다. Permanently. 자, 됐죠? Permanent까지만 네모치세요. ly는 빼고. Permanent가요. 무슨 뜻이냐면은 영구적인이란 표현이에요. 영구적인. 그래서 니네들 방학 때 파마 하지, 그지? 파마 하잖아. 방학 때 파마 하잖아. 너도 파마한 거잖아, 그거. 끝에. 너도 파마 하지? 너 하잖아. 그거를 permanent wave예요. 원래 미국식 발음으로는. 미국식 영어는. 영원한 웨이브야. 감아도 안 지워지는 웨이브라고. 그거를 이제 동네 아줌마들이 줄여서 파마라고 한겨. 나 오늘 빠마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는겨. 그 똑같은 헤어스타일 있잖아. 하이바 쓰고 다니는 할머니들. 우리 엄마. 아씨, 왜 그런 말 하는지 모르겠어요. 엄마들, 할머니들은 늙으면 왜 다 그렇게 하지? 헤어스타일이? 생머리가 없잖아. 니네 할머니 생머리야? 파마 있지? 뽀글뽀글. 니네 할머니는? 니네 할머니는? 이상해. 안 그러셨던 분들인데. 나 할게요. 그리고 피하세요. 자, 피하는 거는요, 뭐, ing가 오는 거죠? 아, touching, 만지는 것을 피하세요. to부정사 쓰는 거 아니에요? 너의 얼굴 만지는 것을 피하세요. 너의 손가락을 가지고. Touching, 만지는 것은, 너의 얼굴을 만지는 것은 touching이 주어가 되고 있으니까 되고요. Spread가 동사가 될 거예요. 만지는 것은, 그럼 만지는 것은 touching이 주어지. 그럼 단수로 보는 거야? 복수로 보는 거야? 복수로 보는 거야? 단수로 보는 거야? 동명사 주어는요, 무조건 단수 취급이니까 주어가 3인칭 단수니까 동사에 s 붙여서 spread가 되겠죠. 야, 너의 얼굴을 만지는 것은 spread, 퍼트립니다. 박테리아를 퍼트려요. To keep, 유지하기 위해서 박테리아를 떨어뜨려서. 자, keep 밑줄 긋고 away 밑줄 긋고요. Keep away 하면 멀리하다라는 표현이에요. 박테리아를 멀리하기 위해서, 멀리 떨어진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keep away를 외울 생각하지 말고 away의 느낌을 살리고 keep은 무슨 상태라 그랬지, 그지? 떨어진 상태를, 멀리 떨어진 거리를 유지하기 위해서 wash, 씻으세요. 동사 표시하세요. 명령문이죠. 너의 손을 씻으세요. 뭐뭐 전에? 무언가를 like treatment나 크림이나 또는 메이크업을 너의 얼굴에다가 이것과 같은 like가 되죠. 같은 것을 바를 때 선생님 뭘 쓰랬어? Apply 쓰랬죠? 바르기 전에. 어, 잠깐만. 그치. 얘가 전치사니까. 뭐니까? 전치사는 접속사든 ing 쓰라 그랬죠.
마지막으로 keep 유지하세요. 너의 머리를. 자, keep 다음에는 형용사 오는 겁니다. 뭐 온다고? 형용사. 그래서 clean 되겠죠? 너의 머리, 뭐, 그 털들을 머리라고 해야겠지? 너의 머리를 깨끗하게 유지하세요. 그리고 너의 얼굴로부터 유지하세요가 되는 거야. 그래서 clean의 1번, out of의 2번. 너의 머리를 깨끗하게 하고 그리고 얼굴로부터 떨어뜨려서 유지하세요. 끊어주세요. 추가적인 dirt 먼지나 먼지 그리고 그 먼지들을 멈추기 위해서가 낫겠다. 추가적인 먼지나 기름이 아 이거네. Stop. To stop이 되겠고요. 따라서 stop. A from ing라 그랬죠. 그러니까는 from touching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너의 피부가 너의 피부를 만지는 것부터 오일이나 추가적인 먼지가 너의 얼굴을 피부를 만지는 것을 멈추기 위해서, 막기 위해서 너의 얼굴을 떨어뜨리고 머리를 깨끗하게 하세요. 됐죠? 오케이. 여드름 나는 피부. 근데 여드름 날 때는요 그냥 내비 두세요. 어떻게 별 지랄 해도 나는 게 그거는. 그지? 여드름 난 친구들 봐봐. 세수 제일 열심히 해. 근데 제일 많이 나 항상. 그럼 어쩔 수 없는 게 그냥. 근데 얘네들 왜 이렇게 질문을 많이 하냐? 이게 끝이냐?
이게 마지막일걸요.
이게 세 번째가 마지막이야?
네.
자, I really want to keep my weight down. 나 이거 나올 줄 알았어. 이거 나올 줄 알았어. 나는 원합니다. To keep 유지하기를 원해요. 나의 weight가 다운되기를 원해요. 내 몸무게가 없어, 없어, 아니, 낮아지기로 한데. I, 나는 먹어요. As 동그라미 치고 as 동그라미 치세요. 가능한 한 어떻게 먹는 거야? 적게 먹는 거지. 그지? 적게 먹는 건데 음식의 양은 셀 수 있어, 셀 수 없어? 셀 수 없으니까 little가 있죠. 나는 가능한 한 적게 먹어. So 그래서 I'm always hungry. 난 매일 배고파. 하지만 still이 혼자 쓰면요 여전히 아니에요. 하지만 nothing 아무것도 happen은요 be PP로 쓸 수가 없어요. 그냥 happen이야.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아요. To my weight 내 몸무게에는. What am I doing wrong? 내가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 건가요? 이거 다 구라요. 뚱뚱한 친구들은요 달고 사는 게 그냥. 그래서 봤어 내가 시내 갈 때 봐봐 날씬한 여자들은요. 아니 이거 녹음되면 또 비하.